안녕하세요, 여러분. 화려한 연주, 뛰어난 노래와 춤, 뽀로로 밴드가 돌아왔습니다. 잠깐! 시작하기 전에 먼저 너희들 소개를 해야 된다고. 나 없으면 안 된다니까. 자, 그럼 소개하겠습니다. 기타의 장난꾸러기 뽀로로. 베이스 기타는 귀염둥이 크롱. 건반은 요리공주 루피. 안녕. 마라카스의 소녀 펭귄 패티. 안녕. 실로폰의 꼬마 발명왕 에디. DJ의 힘센 로봇 로디.
안녕.
그리고 저는 명가수 해리입니다.
저기 해리, 나도 소개해줘야지.
응? 아, 맞다. 미안. 드럼에 언제나 듬직한 포비.
어? 안녕.
자, 이제 뽀로로 밴드의 연주를 시작합니다.
안녕, 안녕. 반가워 친구들. 우리는 멋쟁이 뽀로로 밴드. Hello, hello. Let's sing and dance. 다 같이 노래하고 신나게 춤추자. 뽀로뽀로 뽀뽀 뽀로로. 안녕, 안녕, 안녕. 크르크르크크크로. 안녕, 안녕, 안녕. 룰루루룰루룰루루룰루 루피.
안녕.
페레페레 페페 페레페레 페페 패티.
안녕.
언제나 즐거운 뽀로로 밴드. 노는 게 제일 좋은 개구쟁이들. 안녕, 안녕. 모여라 친구들. 무대는 언제나 우리들 놀이터. Come on, come on. Let's sing and dance. 다 같이 노래하고 신나게 춤추자. 엘레레 엘레 에디. 안녕, 안녕, 안녕. 롤로로롤로 로디. 안녕, 안녕, 안녕. 포동포동퐁 포동포동퐁 포비.
안녕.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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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리.
안녕.
언제나 즐거운 뽀로로 밴드.
예이!
노는 게 제일 좋은 개구쟁이들. 무대는 언제나 우리들의 놀이터. 다 같이 노래하고 신나게 춤추자.